Well, lay your head down on my shoulder and let my heartbeat keep your time. And in the future, you'll be old enough to draw more apparent lines. Well, tell me what you want, tell me what you need. Can I satisfy the hunger in your chest? Listen to the backbeat of the kick drum. Doesn't it tell your story best? On, on, this is just the same song. I am such a head case. You are just a broken starlet. In my nuclear vision, I see more repetition, an explosion than a brand new project. On, on, this is just the same song. I am such a head case. You are just a broken starlet. In my nuclear vision, I see more repetition, an explosion than a brand new project.
안녕하세요. 나래붕어입니다. 붕아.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마스크를 좀 끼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파가지고 쉬고 있는데 덩어리 형님께서 청도에 고기 나온다 이래가지고 아픈몸을 질질 끌고 낚시를 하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청도에 물 빠진 베스트고요. 한방터라고 하는데 지금 고기가 좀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래 빨리 가가지고 타작 좀 해라 이러셔가지고 이모부 또 꼬셔가지고 나와봤습니다. 힘들어 죽겠어요. 미끼는 옥수수 잘 먹는다니까 옥수수 사용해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질 타임은 10시부터 아침장에 고기가 나온대요.
한 마리 나왔는데 얘가 빵은 좋은데 월척인 것 같기도 하고 힘이 없어. 수심이 얕아서 그런가. 일단 한 마리. 감사합니다. 덩어리 형님이 여기 오면 넣으면 나온다 해가지고 아픈몸을 질질끄리고 나왔더니 실패했습니다.
내가 낚시를 못하는 건가? 아니야, 고기가 안 돌았어. 큰 고기 다 잡아갔다, 덩어리 형님이. 진짜 밤새도록 낚시해가지고 밤에 11시 반에 한번 입질 들어오고 오늘 아침에 입질이 들어왔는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덩어리가 아닙니다. 빵은 좋은데 너무 아쉽습니다. 근데 저희 이모부는 참한거 한 마리 낚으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 고기를 구경을 하고 자리에 한번 가볼 겁니다. 수심이 얕아가지고 <laughs> 넣어놓은 것도 좀 미안합니다. 이렇게밖에 방법이 없었어. 최대한 두 마리. 진짜 30에 모자라다. 아홉치다. 진짜 애석하다. <clears throat> 다 살아버렸어. 수심이 얕은 데 있다 보니까 미안해라. 이렇게 보낼게요. 바로 딱 턱걸이라고 믿고 싶은 아홉치다. 잘 가라. 야는 딱 8치. 아침에 잡았어요. 8치. 빵은 좋아요. 오짜터라 그런가. 빵은 빵빵합니다. 자, 얘도 보낼게요. 안녕. 고기를 공개하라.
입질을 하는데 전부 붙거라. 이 위에 한번 쫙 올리더라. 그래, 이런 입질을 기다리지. 내 3, 3, 4. 어?
푹푹푹거리네. 오,
놔둬라.
허리 된다, 허리.
소리 됐나?
어. 자, 잘 가라. 내가 대신 보내주마. 녀석아, 고맙다. 동아리 형님, 이런 걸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가라. 어디로 가노?